네, 안녕하세요. 미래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미래반도체가 오늘 좀 빠지는 움직임이 나타났죠. 근데 주가상으로 보면은 2% 정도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이거 뭐냐? 이 전날 종가보다 상승한 움직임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자, 대체거래소에서 이제 거의 10% 가까운 상승을 보였다 보니까 차트는 이렇게 만들어졌다. 는 아직 우리는 이 상승 추세 안에 있는 상태인 거를 꼭 명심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아직 상승 추세에 있는 이 미래 반도체 과연 이 목표가는 어디로 잡고 끌고 나갈 것인지, 아니면 뭐 중간에 우리가 어떻게 더 매도를 해야 된다면 어떤 구간에서 이렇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뭘 살펴봐야 된다? 이 돈의 흐름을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돈의 흐름을 왜 살펴봐야 되냐? 자, 이렇게 상승시키고 뭐 조정을 시키고 이러는 것들 누가 하고 있느냐? 자, 외인들이 하고 있는지 아니면 기관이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판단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자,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게 아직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그래서 이거를 대체거래소까지 다 하는 통합 차트가 아니고 한번 구분해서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거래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자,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 자, 어제 종가 이후에 갭상승을 하고, 자, 갭상승한 이후에 수익 실현하는 모습 때문에 이렇게 좀 빠지는 그림이 나타나게 된 거다라는 거예요. 아직 이 상승 추세 안에 있는 거는 여전히 파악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자, 이 돈의 흐름, 자, 어떻게 어디서 이렇게 움직였기에 오늘 이제 수익 실현하는 움직임이 좀 강하게 나타났느냐, 그 부분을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살펴봤을 때 어떻습니까? 뭐 기관은 뭐 이렇다 할 움직임은 딱히 보이지 않았죠. 근데 외인들이 어제 그렇게 3일 연속 들어왔다가 오늘 딱 나가는 모습 나타나줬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3일 연속 들어와줬다가 오늘 딱 나가는 움직임. 이제 오늘 이때 모아놨던 물량들을 수익 실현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다. 거기 가장 강력하게 나타났던 게 어디였다는 거죠. 오히려 키움에서 강력하게 수익 실현하는 모습이 나타났다. 즉 개인들이 이렇게 수익 실현하는 모습이 잘 나타났었고, 오히려 이제 신한투자 같은 경우에 시간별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 장 마감하고 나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들어와주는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영상 찍기 전에 확인했을 때는 이게 자, 30만 주 가까이 매도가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 다시금 이렇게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일부러 이렇게 주가를 뺐다라는 거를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디서 이렇게 움직였느냐? 자, 외인들이 굉장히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거를 확인했었죠. 그래서 외인들이 주로 사용한 쪽, 자, JP모건 그리고 신한투자, 한국투자 이 정도 살펴보자. 자, JP모건 같은 경우에 자, 이때 지속적으로 매수한 움직임, 이 조정을 받을 때 매수한 움직임이 나타났었고 어제 상승할 때도 많은 물량이 좀 들어와 줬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죠. 수익 실현하는 움직임이 어느 정도 있었다라고요. 그래도 아직은 매수세를 좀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신한투자 같은 경우에 자, 이때 매수하는 움직임이 좀 나타났다가 오늘 매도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찍기 전에는 이제 30만 주 가까운 매도세가 나타났었지만 다시 시간 외에 이렇게 20만 주 가까이 들어오면서 다시금 여기서 잡아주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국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늘 계속해서 빠져나갔지만 그렇게 많은 양이 빠져나간 건 아니었다라는 걸 볼 수 있다. 즉 지금 신한 쪽에서 다시 한번 들어와 주면서 물량을 잡아주는 움직임, 즉 외인 쪽에서는 다시 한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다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아직 이거 상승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타나겠죠. 자, 근데 오늘 빠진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자, 대체거래소 쪽에서 어제 4시부터 굉장히 상승을 좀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 한번 살펴보면은 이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4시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어떻습니까? 이렇게 상승을 해줬다. 이게 10% 가까운 상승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지고 있던 단타 세력들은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수익률이라는 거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왔지만 상승을 시켜줬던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일으켜주는 움직임 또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도 추세가 깨지지 않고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왔다. 이런 구간에서 아직 매도하는 건 아니었다라고 판단이 되는 구간인데, 자, 매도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런 파란색 신호 보이시죠? 자, 이런 신호 나타났을 때, 그리고 여기서 수급까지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진다? 그러면 우리는 그때 매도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왜 그때 매도해야 되는지 의아하신 분들이 많으실까봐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좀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딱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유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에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다시 미래반도체 얘기해보자면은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보셨다시피 저는 이거 신호와 함께 수급을 같이 보고 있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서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구간에 있을 때 수급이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다. 그렇다 보니까 매도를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고, 다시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도 오히려 이때 외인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모습이 포착이 됐다 보니까 매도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구간에서 그러면은 다시금 들어오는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다. 특히나 이 신환이 아주 악질인 게 지금 장 마감하고 나서부터 이렇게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다 보니까 장중에 매도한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직 우리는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도대체 어디서 매도해야 되느냐? 얘네들은 이 목표가까지 끌고 올라와가지고 매도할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목표가를 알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주봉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지금 구간은 앞전에 만들어놨던 이런 박스권을 돌파한 구간이었다. 그리고 그 돌파한 구간도 돌파하고 바로 움직인 게 아니라 이 돌파한 상단 부분, 조정받는 것까지, 지지해주는 것까지 다 확인하고 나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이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디까지 노려볼 수 있는 것이냐? 이 박스 상단까지는 갈 수 있는 거는 불보듯 뻔하죠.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일차원적인 건 말고 우리가 결국 세력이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냐? 얘네들이 원하는 목표가를 확인해야지 우리가 거기서 흔들리지 않고 버텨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 길목이다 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얘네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곳은 제가 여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37,900원 구간. 여기가 전에 만들어놨던 고점 구간이죠. 결국 여기까지 다시 올리기 위해서 이 긴 시간 동안 물량을 모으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 근거는 뭐냐? 자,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어땠냐? 거래 대금이 전혀 눈에 띄는 거래 대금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지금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나타나고 있는 거래 대금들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거래 대금이 살아나고 있는 움직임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반도체 시장이 다시 한번 좀 불이 붙으려고 하고 있다. 왜? 바닥에서 다들 모아놨던 움직임에서 이제 상승하려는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있고, 특히나 이 삼성전자가 지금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죠. 이 삼성이 살아나면서 반도체 시장이 점점 더 활황을 하면서 이 다른 반도체 업체들도 이 상승을 좀 이끌어 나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가벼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보다도 먼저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최종적으로 이 37,900원까지는 올릴 것이다. 여기서도 이 삼성이 또 계속해서 받쳐준다면은 여기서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이거는 이때 가봐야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우선 1차적인 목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37,900원 구간이다. 그리고 이 25,000원 구간은 이 지나가는 길목이다. 하지만 여기서 어느 정도 조정은 나올 수 있다라는 것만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조정을 해줘야지 여기서 있던 물량들 확실하게 소화를 시킨 다음에 상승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거라서 여기 구간에서 조정 한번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위에 구간 이 32,000원 구간에서도 조정이 한번 있을 수는 있다.
하지만 이 37,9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다만 중간에 어떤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 갑자기 시장에 엄청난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중간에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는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주가라는 게 얘네들 목표가까지 한없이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한없이 올라갈 수는 없고 중간에 우리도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될 수 있는 구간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로바로 그 변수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구독자가 되지 않으신 분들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해놨다가 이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혹은 제 관심 종목 중에서 굉장히 자리가 좋아서 매수해야 될 구간이 나타났을 때 이런 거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은 우리 1차적인 목표가 37,900원이다. 하지만 이제 중간에 뭐 지나갈 길목들이 몇 군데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곳은 이곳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중간에 혹시라도 뭐 변수가 생겨가지고 이 목표가 도달하기 전에라도 매도를 해야 될 상황이 필요하다면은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바로바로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